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액티언 스포츠 실내등 교체 작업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너무 어두워 가지고 이걸 뽑았어요. 이거 뽑는 방법은 위에서 보시면요, 여기 여기 뭐야 여기 그 안개 저 아, 안경 꼼대 있잖아요. 이걸 누르면은 열리잖아요. 안에 볼트 두 개가 있을 거예요. 저기 빈자리 보이죠? 볼트 두 개. 저 볼트 저걸 빼고 빼고 그냥 통째로 잡아 당기시면은 빠져요. 예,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고정 볼트가 있는데 얘를 빼시고 다 뽑으시고 살살살 잡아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 감사합니다. 참고하세요. 아, 태양광! 엄청 밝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뒤에 거는요, 뒤에 거는 요렇게 돼가 있는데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요렇게 꼽혀 있거든요. 여기 자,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틈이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일자 드라이브 같은 걸로 꼽아 가지고 살살살 째끼셔야 돼요. 그래서 초보분들 째끼시다 보면 저처럼 이렇게 상처가 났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준 건데. 감사합니다. 뒷자리도 태양광!